아, 근데 이런 거를 좀 여쭤봐도 될지 모르겠지만 이 이백억짜리 건물을 이렇게 계약하잖아요.
네. 네.
그러면 중개 수수료가 한 어느 정도나 되나요?
일단 영 점 구 이내 법정 수수료여서 아 근데 그 다 주시는 분은 많진 않은 것 같아요, 요즘에.
영 점 구? 와.
다 많이 깎으시려고 하시고.
야, 그래도 뭐 영 점 구면은 이백억에 영 점 구면 아, 일억 팔천. 아, 그러니까 일억 그러니까 팔천에 밑으로 이렇게 자유롭게 이렇게, 이렇게 합의를 보면 되시는 거죠?
네. 네, 예, 그쵸. 혀죠. 예. 네, 네, 네.
야, 그래도 엄청나시네요.
저 근데 그런 게 좀 쉽지 않죠.
예. 맞아.
솔직히. 예.
예.
그리고 좀 노동도 많이 들어가고 그리고 거래 건수가 그렇게 많진 않아서.
음. 그렇죠.
예.
예. 얼마 전에 이제 그 티비와 이제 신문에 이제 기사 아주 시끄러웠잖아요.
예, 예.
육일칠 대책인가요?
맞아요.
뭐 스물한 번째인가 스물두 번째인가 대책이었는데, 아, 지금 부동산 뭐 이렇게 투자하시는 분들이나 관심 있는 분들은 막 어떤 분들은 막 분노하고, 예, 어떤 분들은 막 이거 포기해야 되나 그러고, 또 한편에서는 또 그 기사를 보고 아, 막, 막 웃는 분들도 좀 계시고 그랬어요.
네. 네. 예, 예. 네. 맞아요. 네. 네. 예, 예.
예. 우리 김윤수 대표님 같은 경우는, 어, 기사 나오고 어떻게 일하시는데 조금 어떻게 이렇게 변한 게 있나요? 예.
어, 문의 전화가 많이 왔어요.
아, 오히, 오히려 많아졌어요?
네. 네.
예.
이제 주택을 너무 규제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제 주택 가격도 너무 비싸다 보니까 차라리 이 돈으로 빌딩을 사겠다.
아, 예.
<laughs>
아, 예.
그래가지고 문의가 제가 창업 이래 이렇게 많이 왔던 적이 없어요.
그 정도요?
네.
아니, 근데 그 빌사남 대표님 같은 경우는 이쪽에 그 삼성동, 청담동, 대치동 보통 이제 빌딩을 그쪽을 많이 거래를 하시잖아요.
네. 예. 예, 예, 맞아요.
예, 그래서 거기는 이제 토지거래 허가 구역으로 이제 무-, 무-, 제정돼서 오히려 거래가 안 돼서 연락이 끊길까봐 전 사실 걱정했어요.
예, 이번에 지정됐죠. 네.
예.
아, 근데 재밌는 게 이십이 일까지였잖아요.
예. 예.
그때까지 대치동, 뭐 삼성동, 청담동 계약이 계속 있었고,
아, 어,
그리고 지금 그것 때문에 사람들이 거 규제 안 받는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논현동, 신사동, 역삼동 이쪽으로 몰리기 시작했어요.
아, 오히려 더. 와.
또 묶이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오히려 더 그쪽으로 많이 몰린 것 같아요.
예. 아파트는 이제 대출 규제가 심한데, 이제 상가라든지 빌딩은 대출 규제가 조금 적은가 봐요, 아직.
네, 네. 그러니까 근린생활 시설로 돼 있는, 그러니까 상가는 대출 규제가 따로 없어요.
아, 오,
근데 이제 개인은 알티아이 규제라 그래서 임대 수익이 좀 안 나오는 건물들은 대출 규제가 있는데 법인 알티아이가 없거든요.
음, 네, 음, 어, 예.
그래서 막 매가에 무슨 칠십억, 아, 칠십 퍼센트 나오는 경우도 있고.
맞아. 그러면 강남에다가 만약에 이제 빌딩을 산다.
네,
예, 뭐 꼬마 빌딩이나 혹은 이제 빌딩을 산다.
네,
아니면 뭐 이제 그냥 단독주택 땅을 사서 그거를 이제 증축이나 이제 리모델링을 해서 빌딩을 또 이렇게 만들 수 있는 방법도 있잖아요.
네, 네. 예, 예.
그러면은 한 최소한 현금이 한 얼마 정도 있어야 이제 한번 도전을 한번 할 수 있어요? 예.
저는 한 한 십억 정도, 네, 십억 정도 있으면은 한번 도전해 볼 수 있고요.
십억 정도? 어, 네. 어,
그리고 최근에 이제 주택 규제를 많이 하면서 그 상가주택 건물들이 꽤 많이 나올 것 같아요.
예.
그거랑 이제 아예 단독주택 매물들이 나올 것 같은데 그거는 대출이 좀 안 나오거든요.
어, 네.
어, 주택 대출이 안 나와서 만약에 사실 거면 근린생활시설 건물.
음. 아, 그 근린생활시설 건물이라는 것은 이제 건물 전체가 다 상가인 거죠?
네. 그쵸.
그러니까 아, 잠자는 데는 없어야 되는 거예요?
상가나 뭐 사무실. 네네네. 그쵸.
어, 어.
주거시설은 없고 뭐 고시텔도 있으면 안 되고. 네.
아, 만약에 지금 당장은 아니더라도 어, 이제 돈 많이 벌어서 모으고 모아서 이제 빌딩을 사시는 분들에게 오늘 뭐 이제 좋은 빌딩 고르는 법, 예, 좀 몇 가지 좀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.
네. 네. 음.
예, 예, 예.
아, 네. 그래서 저는 그쵸.
아무 빌딩이나 사면 안 되잖아요. 그렇죠? 예.
일단은 제일 중요한 게 저는 환금성이에요. 그러니까 이게 환금성이 많이 떨어지거든요, 빌딩은.
음, 예.
아파트는 그나마 환금 잘 되잖아요. 좋은 지역에 사면.
맞아. 예.
근데 빌딩은 환금성이 많이 떨어져서 제일 중요한 건 환금성이라고 생각하고요.
음, 음,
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지금 모습이 다는 아니에요. 그러니까 지금 좋다고 저는 빌딩이 제일 중요한 게 팔 때 나거든요.
어, 아, 팔 대?
네.
예.
그러니까 임대 수익이 솔직히 크진 않아요. 이거 뭐 세금 내고 관리비 내면 솔직히 남는 게 없거든요.
음, 음,
나중에 팔 때 이 시세 차익이 몇 억씩 나는 거예요.
아,
그래서 빌딩 살 때 제일 중요한 게 매각 전략을 짜야 돼요.
어, 미리부터? 그럼 뭐 이렇게 살 때, 아, 난 이걸 오 년 있다 팔아야지, 뭐 십 년 있다 팔아야지, 계획하고 사야 되나요?
네, 미리. 네. 네, 예. 운영을 어떻게 하고 매각을 어떻게 할 건지.
아, 오,
모든 게임은 다 매각할 때 나요.
오. 그러면은 환금성이라고 하셨는데, 딱 보고 환금성이 좋은 건물은 딱 보면은 이제 느껴져요, 그게?
네.
예.
그쵸. 그러니까 누구나 딱 그 저희가 뭐 예를 들어서 뭘 사러 가도 포장 이쁜 거 되게 사고 싶잖아요.
음. 예. 아, 맞아, 맞아.
그쵸.
예.
비싸도 막 사고 싶잖아요.
맞아, 맞아.
반대로 저희가 아파트를 들어가도 새 아파트는 꼭 들어가고 싶잖아요.
예. 그쵸.
비싼 돈 주고.
예.
그러니까 그렇게 포장을 잘 된.
아,
그러니까 그렇게 만들어야죠. 만약에 노후화된 건물을 좀 저렴하게 사가지고 포장을 잘 해놓으면 시세 차익이 많아지는 거예요.
예. 아, 아. 그럼 이제 그게 이제 반대로 생각을 하면 내가 살 때는 어, 그 이제 포장지를 보지 말고 어, 예, 예, 알맹이를 봐야 되는 거잖아요.
네, 네. 그죠. 그냥 다 쓰러져 가도 돼요. 네, 그쵸, 그쵸.
그렇죠?
네. 홀라당 벗겨져 있어도 돼요.
아. 예. 와, 근데 그거를 내가 이제 계획을 딱 세우는 거지. 이거를 요렇게 옷을 입히고 요렇게 화장을 시키고 예, 머리에다가 뭐 꽃을 달고 아.
네네. 예, 예, 그쵸. 네. 하고 시집 보내는 거죠. 딱 이해되셨죠?
그걸 볼 줄 알아야 되겠네.
<laughs> 네, 그쵸.
이제 그러다 보면은 그냥 제가 지금 얼핏 생각나기에는 일단은 위치가 좋아야 될 것 같아요. 위치가. 예.
그쵸. 위치가 가장 좋긴 한데, 위치가 좋은 건 비싸겠죠.
예. 비싸. 예, 예.
예. 근데 조금 그 안쪽에 있더라도 잘만 포장해 놓으면 그래도 시세 차익을 좀 많이 얻을 수는 있거든요.
음. 어. 자, 오늘 그 빌사남 우리 김윤수 대표님과 네, 함께 하셨는데요. 어, 강남 빌딩이라는 게 되게 멀게만 느껴지고 높게만 느껴졌는데 우리 김윤수 대표님과 얘기하다 보니까 어, 제 앞으로 이렇게 한 걸음 쑥 다가온 것 같아서 어, 저에게도 좀 희망이라는 게 생겼습니다.
네. 네. 네, 네. 아, 네.
지금부터 열심히 일하고 또 부자 수업하면서 하고 또 이렇게 돈도 아끼고 모-, 모아서 언젠가는 저도 예, 강남 건물주가 예, 돼서 예, 아, 청담동입니다.
감사합니다. 네. 아, 조만간에 사실 것 같아요. 네.
아, 딱 이거 네, 할 때쯤 또 그때 제가 이제 김 대표님께 또 아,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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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
그때 잘 도와주십시오.
네, 언제든 연락 주십시오. 네, 네. 감사합니다.
네, 아, 끝으로 이제 부자 수업 보고 계시는 네, 우리 분들에게 어, 이렇게 하면 음, 부자가 될 수 있다.
네.
음, 끝으로 네, 한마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부자를 많이 만나면 부자가 될 수 있다.
네.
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
여러분, 우리 김윤수 대표님, 네, 우리 말씀처럼 오늘 하루, 네, 주변에 어, 어느 분이 부자일까 한번 한번 쭉 돌아보셔서, 네, 찾아다니시고, 네.
그리고 밥을 좀 사세요, 그냥. 부자, 그죠? 예. 부자분한테 밥을 얻어먹는 게 아니라 직접 사야 되는 거예요, 밥을.
맞아, 맞아, 맞아. 예, 예, 예. 오늘은 제가 사겠습니다.
아, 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
꼭 저녁 드시고 가세요. 네. 자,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우리 빌사남 김윤수 대표님, 네, 우리 고맙습니다. 여러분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